자, 그 다음에 dolphin 또는 dolphin인데 요 F 발음 주의하셔야지 돼요. 한국어 발음에 없는 발음인데요. 자, 어, 윗이빨로, 윗이빨로 아랫입술을 살짝 물어보세요. 응, 응, 이렇게. 그 상태에서 프 발음을 하는 거예요. 프, 프. 알겠죠? 자, 살짝 문 상태에서 풀어주면서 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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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. 알겠죠? 그래서 dolphin이에요. dolphin이 아니에요. dolphin. 자, 그리고 요 발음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. 자, 오와 어의 중간 발음 정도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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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중간, 앞부분도 아니고 뒷부분도 중간 정도에서 발음내요. 그래서 어 해보세요. 자, dolphin, dolphin. 다시 한번 dolphin. 자, 또는 dolphin이라고도 읽어요. dolphin. F 발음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dolphin. 자, 돌고래가 핑그르 dolphin. 돌고래가 핑그르 dolphin. 자, 따라해보세요. 돌고래가 핑그르 dolphin. 돌고래가 핑그르 dolphin. Dolphin. 아, 돌고래 핑그르. 아, 이 그림이 딱 떠올라야 돼요. 돌고래. 알겠죠? Dolphin. 돌고래.